자, 오늘 누구보다도 긴장되고 떨린다고 말씀하셨는데 너무 잘해주셨죠? 네, 옹성우 씨 스크린 첫 데뷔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 그러니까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자, 첫사랑 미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십니다. 옹성우 씨, 네. 네, 옹성우 씨.
네, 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세연의 마음을 한순간에 사로잡은 첫사랑 선배 정우 역할을 맡은 옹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정우는 세연의 첫사랑이자 <laughs> 아나운서의 꿈을 키우고 있는 18살 소년이고요. 아나운서의 꿈을 키우고 있는 소년답게 굉장히 목포 출신인데도 서울말을 완벽하게 구사를 합니다.
꿈을 위해서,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다정다감한 성격에 항상 웃는 웃상이라서 굉장히 <laughs> 인기도 많고요. 그래서 누구나 꿈꾸는 그런 첫사랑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첫사랑이에요. 예, 웃상이에요, 여러분. 웃는 상. 웃상. 예, 한번 앞을 보고 한번 우리 웃어볼까요? 예. 아, 옹성우 씨. 이제 국민 첫사랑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스크린 첫 도전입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떨리고요. <laughs> 우선 같이 제가 이 영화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영광이었고, 또 춤과 노래가 있는 뮤지컬 장르를 도전한다는 게 굉장히 새로운 즐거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류승룡 선배님, 염정아 선배님과 함께 한 스크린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떨리고 너무 설레고 두근두근 거리는 일인 것 같습니다.
수상 소감을 지금.
그렇죠.
네.
미리 듣는 수상소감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근데 옹성우 씨가 지금 얼마나 설레고 진짜 떨리는지가 막 느껴져요.
지금 여기가 막 너무 뛰어가지고 좀 큰일 났어요. <laughs>
자, 옹성우 씨의 그 스크린 첫 도전기 직접 스크린을 통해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배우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게 굉장히 뿌듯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함께 해나가면서 같이 도전을 하면서 뭔가 새로운 걸 배워나가며 호흡하는 그 느낌이 되게 설레고 두근거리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내가 춤 노래를 이걸 위해서 해왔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뿌듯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연습을 하면서. 네, 이렇게 생애 첫 영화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또 긴장도 많이 했는데요. 인생은 아름다워 보시면서 아름다운 인생을 또 추억하시고 또 따뜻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